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광주 아파트가 급등, 매도자 계약 파기 사례가 나오고 있다, 이런 소식입니다. 광주 지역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했던 매도자들이 배액 배상을 해가며 계약을 파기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매도자들이 계약 파기한 뒤 계약금을 2배로 배상해도 급등한 아파트 가격으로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게 되면서입니다. 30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봉선동 아파트가 평당 평균 매매 가격이 지난해 6월 1,500만원에서 7월 1,445만원 떨어졌다가 8월 1,531만원, 9월 1,781만원으로 상승했는데요. 수완동 역시 6월 1,807만원, 7월 1,804만원, 8월 1,828만원, 9월 1,871만원 올랐습니다. 사람왕 뉴스룸 광주톡 부동산 게시판에 매매가 상승에 따른 계약 파기와 관련해 이용자들의 의견이 게재됐고요. 한 이용자는 수완지구의 한 아파트를 지목하며 계약한 아파트 값이 오르자 매도인이 금액을 더 올려 계약하자고 했다며 계약 파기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한 지역 공인중개사는 이와 같은 현상에 부동산 가격이 급격히 오르게 되면 이 같은 일이 발생한다며 계약금이 3천만 원을 받았다고 해도 이후에 아파트 가격이 1억 이상 오르면 그보다 더 많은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배액 배상을 해서라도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가 생겨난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중도금 지급 등 안전장치를 마련해 일방적인 계약 파기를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coughs> 광주 아파트가 계약 파기 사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지인이 아파트 쇼핑, 광주 남구, 광산구 매매가가 껑충 뛰고 있는데 외지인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네요. 외지인들이 아파트 집중 매수하면서 광주 남구와 광산구 아파트 매매가격, 전세가격이 급등했고요. KB 국민은행 발표에 따르면 2020년 11월 KB 주택가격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달 광주 지역에서 제곱미터당 매매가격은 313만 5천원, 전달 308만원에서 2.48% 올랐고요. 자치구로 보면 외지인들이 아파트를 집중 매입, 남구와 광산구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고요. 지난달 남구와 광산구의 제곱미터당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 349만 7천원, 352만원, 전달 340만원, 342만원, 2.5%, 2.89% 상승했네요. 반면 동구와 서구, 북구 상승률은 0.19, 0.58, 0.13%에 그쳤습니다. 남구와 광산구가 많이 올랐네요. 자, 전세가격도 비슷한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다만 북구의 전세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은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달 남구와 광산구의 전세가격 상승률은 3.6에서 3.87 나타냈고요. 특히 북구는 195만 4천원에 원에서 11월 203만 7천 원으로 자치구 중에서는 가장 높은 4.24% 상승했고요. 동구는 변화가 없었고 서구가 0.35 상승한 데 불과했고요. 이에 따라 지난달 광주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격은 72.4%로 전달 71.5%보다 0.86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북구가 77.3 가장 높고요. 이어 동구 74.5, 광산구 71.8, 서구 69.9, 남구 66.2 순입니다. 많이 오르네요. 계속해서 오르고 지금 광주가 지금 현재 그 실거래가를 보면 3천, 4천, 5천, 1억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매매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여기 혁신도시도 오르지 않을까 뭐 싶어요. 인구 중소도시까지 공급 물량이 적다는 게 이제 뭐 증명되고, 광역시가 많이 오르면 또 지방 인근도 이렇게 키 맞추기 차원에서 이렇게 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풍선 효과라면 풍선 효과고요. 이상 광주권 부동산 소식, 호남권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